안녕하세요. 옥탑방 송버드입니다. 옥탑방의 작은 테라스에서도 봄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봄맞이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봄은 우리 마음속에 이미 와 있지만 겨울내 위에 옥탑방에 있던 겨울을 나지 못하는 추위에 약한 꽃들이 와 있어서 너무 정신없고 지저분했었는데 테이블을 만들어서 꽃을 정리했답니다. 테이블을 만들고 나니 꽃들도 더욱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맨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 테이블을 만들어서 시작을 했는데요. 봄이 오고 햇살이 더 좋아지니까 꽃들에게 더욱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욕심이 생겼답니다. 그래서 어, 손수 제작해서 선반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. 조금 정리가 된 듯 하죠. 방부목을 이용해서 음, 만들어 봤는데요. 남편이 만들었답니다. 만드는 과정은 쉽지는 않았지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꽃들이 좋아할 수 있는 햇볕의 위치를 어느 정도 고려해서 만들다 보니 하루 종일 햇볕을 잘 받을 수 있어요. 방부목의 특성상 물을 자주 주어도 되고요. 물에 별로 신경 쓰지도 않아도 되니까 훨씬 편하게 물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덕분에 란타나는 가운데 제일 좋은 자리를 차지했습니다. 수백 개의 작은 꽃봉오리들이 계속 맺히고 있어요. 물을 정말 좋아하는 아이랍니다. 제가 란타나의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며칠 동안 찍어보았답니다. 맨 처음에 주황의 작은, 아주 작은 꽃들이 점점 핑크색으로 변해서 나중에는 올핑크가 된답니다. 색상이 변하는 모습을 계속 찍어 드렸는데요. 어, 끈을 메고 있는 아이입니다. 색깔이 완전히 핑크색으로 변했죠? 맨 마지막에는 핑크색으로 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
여우꼬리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여우꼬리는 인도가 원산지로 돼 있고요. 꽃말은 동심입니다. 왜 여우꼬리라고 했을까요? 여우꼬리처럼 통통한 털을 가지고 있어서 그럴까요? 여우꼬리는 여러 살이의 풀로서 굉장히 추위에도 강하고요. 아무 곳에나 놔두어도 생명력이 길어서 이렇게 집안에서 몇십 년 동안 자랄 수 있답니다. 잎자루 끝에서 솜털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점점 통통해집니다. 초기에 꽃대가 올라오는 모습인데요. 아주 빈약하게 올라오죠? 이렇게 작은 꽃봉오리에서 솜털이 자기 마음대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저희 집 여우꼬리는 어느새 사랑초가 점령을 해버려서 엉망이 되어버렸는데요. <laughs> 그래도 예뻐서 그냥 합식했다 생각하고 놔두고 있는데요. 어떠신가요, 여러분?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온답니다. 너무 귀여워요. 분갈이를 조금 더 자주 해줘야 되는데요. 자주 해주지 않으면 꽃이 조금 통통한 게 길쭉하게 나온답니다. 예쁘지요, 여러분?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세요. 귀면각 한번 보고 가실까요? 꽃봉오리가 생기기 시작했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삼 주 정도 큰 모습입니다. 총 열다섯 개의 꽃봉오리가 맺혔는데요. 어, 몇 개나 필 수 있을런지요? 근데 제 생각에는 다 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라늄 또한 진리랍니다. 언제나 사계절 내내 이렇게 예쁜 자태를 뽐내고 있죠. 테라스 정원에서 가장 강추인 첫 번째 식물이랍니다. 사랑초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항상 이렇습니다.
여러분께 봄 인사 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께 옥탑방 테라스에서 인사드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새싹들이 나고 있고요. 장미가 자라고 있고요. 라일락이 이제 많이 꽃망울이 올라왔답니다. 다음번에는 옥상 테라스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복된 하루 되세요.